3.6 버전 신캐 근본은 넘쳤지만 늦게 모습을 드러낸 백선생님, 그리고 두 버전 연속 신캐 픽업 없이 복각 이벤트 한정 맵, 그리고 폰타인 떡밥으로만 원붕이들을 조련하고 있는 UA 사장님. 원래 큰 버전의 말기는 폐사 구간, 원태기 구간 등으로 분류되며 쉬어가는 느낌이 강하긴 했지만 두 버전 연속으로 신캐가 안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에 대한 반응은 제각각. 기다리던 복각캐를 뽑아 좋은 사람, 존버를 위한 원성 모을 시간이 많아져 좋은 사람, 신캐 픽업이 없어서 아쉬운 사람 등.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아쉬움의 소리 중 하나가 최근 신규 한정 5성 여캐가 너무 안 나온다는 불만의 소리이다. 참고로 신규 한정 5성 여캐는 3.2 버전 나히다를 마지막으로 나오지 않고 있다. 3.3 방랑자, 3.4 알하이탐, 3.5 상시 데이아, 3.6 백출, 그리고 4.0 폰타인 픽업이 예정된 캐릭터는 프레미네, 레넷, 레니. 누가 5성 캐릭터일지는 모르지만 리니의 조수인 리넷이 5성일 것 같지는 않고 레니나 프레미네 둘 중에 누가 5성이든 신규 한정 5성 캐릭터는 또 남자인 것이 확실하다. 그렇다면 4연속 신규 남캐 픽업이라는 얘기인데 이럴 거면 데이아를 왜 굳이 상시로 뺐는지 모르겠다. 암튼 여기에 더해서 5성 여캐 메인 딜러도 안 나온 지 한참 됐다는 불만도 나오는데 실제로 Q 사용 후 on-field 시간을 8초 정도로 짧게 쓰는 라이덴을 기준으로 잡아도 이를 만족하는 여캐는 싹 다 옛날 캐릭터들이다. 클레, 가무, 호두, 유라, 아야카, 요이미야, 라이덴까지. 그 이후부터 나온 신학, 미코, 야란, 넬루, 나히다는 전부 서브 딜러나 서포터 포지션이다. 반면 최근에 나온 남캐는 전부 on-field 딜러. 이토부터 시작해서 아야토, 사이노, 방랑자, 알하이탐까지. 메인 딜러 캐릭터를 남녀로 나눠보면 각각 7명씩 1대1 비율이 된다. 의도적으로 맞추지 않고서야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질 수는 없는 노릇. 결국 최근에 주구장창 남캐 메인딜러만 나오는 이유는 옛날에는 여캐 메인딜을 많이 냈으니까 이제는 성비를 맞추기 위해 남캐를 많이 내는 것. 나도 남자인 입장에서 남캐 러쉬가 불만이긴 하지만 이해는 된다. 원신은 여성 유저도 많으니까. 다만 수메르에서 남캐를 너무 몰아내는 바람에 이런 불만이 터져나왔다고 생각한다. 서서히 늘리는 방식으로 폰타인까지 큰 그림을 그렸으면 이런 불만이 덜 나왔을 텐데 라는 생각이다. 멋지고 강한 남캐 메인딜러, 남자들도 대부분 다 좋아한다. 다만 앞에서 말한 것처럼 타이밍이 안 좋은 데다가 인기도 나름 많았고 기대되었던 데이아를 폰타인 떡상을 기다려야 하는 실험용 캐릭터로 내고 상시로 편입시켜버린 만행 때문에 남캐 러쉬에 불만이 생긴 것이다. 게다가 똑같이 상시로 편입된 타이나리는 데이아와는 다르게 상시캐 성능 1위를 먹는 상황이니 아니 곱게 보일 수밖에 없었다.
어떤 캐릭터든 on-field 딜러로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는 것은 맞다. 예를 들어 나행시 조합의 나머지 한 자리는 대충 들어가도 파티가 잘 굴러가긴 한다. 하지만 억지로 쓰는 것과 주역할이 메인 딜러인 것은 만족도에서 천지 차이다. 마치 닐루를 개화 파티가 아니라 등발 파티에서 굴리는 것 같은 느낌. 쓸 수는 있지만 고점이 낮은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원신하면서 이쁘고 필드에서 오래 딜하는 여캐 픽업 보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과거처럼 여캐 메인딜이 많을 땐 남캐가 주로 서포터로, 최근처럼 남캐 메인딜이 많을 땐 여캐가 보통 서포터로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한정 5성 캐릭터 성비를 1대1에 가깝게 만들고 있다. 현재 상식회 제외 한정캐는 남캐 12명, 여캐 13명으로 성비를 맞추려는 목표는 이제 달성했다고 봐야 한다. 그렇다면 이게 뜻하는 바는 폰타인부터는 여캐 메인 딜러를 기대해도 무리가 아니라는 것이다. 올해 신이야 역대 신 캐릭터가 그랬던 것처럼 명함과 저돌파에서는 서포터, 고돌파는 메인 딜러 캐릭터가 될 것이 거의 확실해 보이고, 나머지 중에서는 시그와인, 나비아, 클로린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나비아와 클로린드가 각각 바위와 번개 메인 딜러로 나왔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지금까지의 원신의 캐릭터 방향성을 보면 남성, 여성 유저를 고루고루 잡으려는 의도가 보이고, 그래서 남캐와 여캐는 어차피 거의 1대1 비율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남캐 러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어차피 여캐 러쉬도 똑같이 찾아오게 되어 있으니 꾹 참고 존버했다 미래를 기약하면 되는 것이다. 날도 더운데 괜히 픽업 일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열내지 말고 다들 이번 놀이동산에서 귀여운 클레나, 쌈채소, 야전삽을 보면서 현재를 즐기도록 하자. 아니 근데 폰타인까지 연속 남캐 픽업은 선 넘.